도댕에게 물어봐.
뭐야 뭐야. 맞아요.
2192일.
큐. 제가 도연이한테 스트레칭을 알려줬어요. 아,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이랬는데 도연이가 아, 네. 이래가지고 저는 뭐야, 왜 이렇게 차가워? 이랬는데 도연이는 엄청 열심히 네! 이렇게 한 거였는데 네! 이렇게 한 거였어요.
오, 잘했는데?
3, 4 게임? 3, 4! 나나나나나나나나. 오, 잘 썼는데. 이.
시작. 아, 잠깐, 잠깐, 잠깐. 시작. 오.
아, 안녕하세요. 오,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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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.
장난 아니. <laughs> 싸우자고?
외계인, 외계인. 너 아니야, 너 아니야.
휘파람
드라이브를 막 이렇게 갔던 건 아닌데 그 얼마 전에 저희 그 부르댕을 갔어요. 근데 그때 도연이가 운전해서 갔거든요. 예, 승차 한 소감은 괜찮았어요. 멀미도 없었규. 잘하더라고요. 이거 유정이 손, 이거 도연이 손.
하나, 둘, 셋. 물복! 난 요즘은 물복이야.
난 딱복인데 못 먹었어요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소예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해 김소예.
뭐 하세요?
계란말이 깨! 보자 보자 어디 보자.
저희의 공통점을 아시는 분은 연락 좀 주세요. <laughs> 진짜 한번 생각해 봤는데 네, 없는.
모르겠어요. 아, 저희 머리 잡고 싸워본 적 없어요. 하나부터 열까지 다 달라요. 여기
엘리 언니 생일 축하해. 사랑해.
사랑해 안아뷰.
<laughs>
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.